여러분, 우리가 그냥 차 만드는 회사로만 알고 있던 현대차 있잖아요. 요즘 주가가 완전 기술주처럼 난린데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죠. 아니, 어떻게 우리가 알던 그 자동차 회사가 무슨 빅테크 기업처럼 신고가를 막 경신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그 미스터리의 실마리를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이거 보세요. 최근 주가 상승세가 정말 장난이 아니죠? 이건 뭐 단순한 반등 수준이 아닙니다. 시장이 현대차를 보는 눈 자체가 아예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예요. 바로 이 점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해야 하는 거고요. 자, 그럼 도대체 이 엄청난 상승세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복잡해 보이지만 딱 세 가지 핵심 동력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성장의 세 가지 기둥이라고 이름 붙여봤는데요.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회사로의 변신, 그러니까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거고요. 둘째는 주주들한테 정말 공격적으로 이익을 돌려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랑 인도 시장에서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렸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정말 가장 결정적인 변화는 바로 이 인식의 전환이에요. 시장이 더 이상 현대차를 그냥 기름 냄새 나는 굴뚝 산업의 대표주자로 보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는 소프트웨어가 중심이 되는 자동차, 즉 에스디브이와 로보틱스 기술을 이끄는 첨단 모빌리티 기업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회사로 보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럴 때 쓰는 금융 용어가 re-rating이라는 겁니다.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말 그대로 기업의 가치를 다시 매긴다는 뜻이에요. 체질 자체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예전의 잣대로 평가할 수 없다. 가격표를 아예 새로 붙여야 한다. 이런 의미죠. 지금 시장이 현대차에 딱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기둥. 이건 투자자들이 정말 열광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바로 주주환원 정책입니다. 현대차가 마치 미국에 잘 나가는 빅테크 기업들처럼 번 돈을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들한테 아주 적극적으로 돌려주고 있거든요. 총 주주 환원율 삼십오 퍼센트라는 목표를 딱 제시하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 이 회사는 우리랑 같이 크는구나 하는 강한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기둥. 이건 정말 영리한 전략이라고밖에 할 수 없어요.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읽어낸 거죠. 모두가 전기차, 전기차만 외칠 때 현대차는 한 발짝 뒤에서 전기차 수요가 주춤하는 이 chasm 구간을 하이브리드로 아주 멋지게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회의 땅이라고 불리는 인도 법인을 상장시켜서 미래 성장을 위한 엄청난 현금, 그러니까 실탄까지 확보해버린 겁니다. 정말 똑똑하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성장 동력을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전문가들은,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현대차의 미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 놀라운 상승세가 여기서 끝일지 아니면 이제 겨우 시작인 건지 그들의 분석을 한번 들어보시죠.
근데 진짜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주가가 이미 사상 최고치를 찍었는데도 전문가들은 아직도 싸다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목표 주가를 막 사십오만 원까지 부르면서 강력 매수를 외치고 있거든요. 왜냐? 글로벌 경쟁사들하고 비교해봤을 때 현대차의 성장 잠재력이 아직 주가에 다 반영되지 않았다고 보는 겁니다. 더 오를 여지가 충분하다는 거죠.
특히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이때가 되면 현대차의 잠재력이 그야말로 폭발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에이아이 기술로의 전환이 본격화되고 또 미국에 짓고 있는 신공장이 완전 가동에 들어가면서 실적과 기대감이 동시에 최고조에 달할 거라는 전망이죠.
자, 그럼 이런 엄청난 변화의 흐름 속에서 만약 투자자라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볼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한 가지 가능한 액션 플랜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조급해하지 말자. 단기적으로 주가가 좀 빠질 수 있잖아요. 그럴 때를 오히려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너무 서둘러서 팔 필요도 없다는 건데요. 왜냐하면 기업의 자산가치 대비 주가를 보여주는 피비알이라는 지표가 아직도 일이 안 되거든요. 이건 장기적으로 볼 때 여전히 저평가 상태라는 뜻이니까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흔들림에 팔기보다는 좀 더 긴 호흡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물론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겠죠. 항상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역시 미국이에요. 곧 있을 대선 결과에 따라서 관세 정책이라든지 전기차 보조금 같은 게 바뀔 수 있거든요. 이런 건 현대차 수익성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잠재적 리스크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한번 종합해 볼까요? 이 모든 변화는 결국 현대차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 즉 새로운 투자 논리로 이어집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국의 테슬라 더하기 토요타. 이게 현대차가 꿈꾸는 궁극적인 비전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한 문장 같아요. 테슬라 같은 기술 혁신가의 파괴력과 토요타 같은 전통 강자의 안정성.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회사가 되겠다는 거대한 포부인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과연 현대차는 지금 단순히 한 회사의 성공 스토리를 쓰는 걸 넘어서 미래 자동차 산업의 성공 공식 자체를 새로 쓰고 있는 걸까요? 그 답은 앞으로 현대차가 보여줄 행보에 달려 있겠죠. 우리 함께 계속 지켜보자고요.